안녕하세요. 코박사 일반상식 구강을 시작합니다. 문제 팔백구 자녀에게 기대지 않고 부부끼리 여가 생활을 즐기며 독립적인 생활을 하려는 노인 세대를 일컫는 용어는 정답 통크족. 문제 팔백십 전체 결과의 팔십 퍼센트가 전체 원인의 이십 퍼센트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가리키는 용어는 정답 파레토 법칙. 문제 팔백십일 전체 제품의 하위 팔십 퍼센트 해당하는 다수가 상위 이십 퍼센트보다 더 뛰어난 가치를 창출한다는 법칙은 정답 롱테일의 법칙. 문제 팔백십이 일반적으로 일할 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저소득 등의 열악한 취업 상태에 놓인 상태로 형식적 표면적으로는 취업을 하고 있으나 실질적으로는 실업 상태에 있는 실업의 형태는 정답 잠재적 실업. 문제 팔백십삼 기업이 제품의 가격은 유지하고 수량과 무게 등만 줄이는 전략은 정답 슈링크플레이션. 문제 팔백십사 한 개인이 그 집단에 소속한다는 느낌을 가지며 구성원 간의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이 강한 집단은 정답 내 집단. 문제 팔백십오 물가가 상승해 직장인들의 점심값 지출이 늘어나는 상황을 뜻하는 용어는 정답 런치플레이션. 문제 팔백십육 마케팅 믹스 사피란? 정답 제품 프로덕트, 가격 프라이스, 유통 place, 촉진 프로모션. 문제 팔백십칠 심한 불안 발작과 이에 동반되는 다양한 신체 증상들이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불안장애는 정답 공황장애. 문제 팔백십팔 대통령이 국회에서 의결한 법률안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는 정답 법률안 재의요구권. 문제 팔백십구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오티티 가격이 지속적으로 인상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스트림플레이션. 문제 팔백이십 해외로 나가 있는 자국 기업들을 각종 세제 혜택과 규제 완화 등을 통해 자국으로 다시 불러들이는 정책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인가? 정답 리쇼어링. 문제 팔백이십일 유엔에서 지정한 세계 물의 날 삼월 이십이일, 세계 자폐증 인식의 날은 사월 이일이다. 에프에이오에서 지정한 세계 식량의 날은 언제인가? 정답 시월 십육일. 문제 팔백이십이 정치학에서 사용되는 개념으로 권력의 정당성과 합리성을 국민들에게 이성적으로 설득하고 납득시켜 동의를 얻어내는 방식을 의미하는 것은 정답 크레덴다. 문제 팔백이십삼 임금이나 교육 수준 등에 따라 경기 침체에서 벗어나는 속도가 다른 형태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K자형 회복. 문제 팔백이십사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 북방한계선 엔엘엘, 군사분계선 엠디엘, 남한과 북한의 비무장지대를 나타내는 용어는 정답 디엠지. 문제 팔백이십오 업무 시간에 주식, 게임 등 업무 이외의 용도로 인터넷을 이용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사이버 슬래킹. 문제 팔백이십육 결혼 후 맞벌이를 하며 아이를 낳지 않고 일찍 정년 퇴직해 노후를 즐기는 신계층을 나타내는 용어는? 정답 싱커즈족. 문제 팔백이십칠 인터넷 사용이 일상화되면서 현대인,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형성된 인내심을 잃어버린 사고나 행동양식을 일컫는 말은? 정답 쿼터리즘. 문제 팔백이십팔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 별 노력 없이도 성공한 삶을 사는 자녀를 뜻하는 말은? 정답 네포베이비. 문제 팔백이십구 근로기준법이 정한 근로자의 최저 연령은? 정답 십오 세. 문제 팔백삼십 형벌의 경중을 무거운 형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면? 정답 사형. 징역 금고 자격상실 자격정지 벌금 구류 과료 몰수. 문제 팔백삼십일 관찰자의 편견이 개입될 가능성이 크며 예상하지 못했던 변수를 통제하기 어렵다. 언어 소통이 어려운 종족에 대한 자료를 수집할 때 쓰이는 조사 방법은? 정답 참여관찰법. 문제 팔백삼십이 저작자가 저작물의 공표 여부 공표권, 저작자 표시성명, 공지권, 저작물 내용의 동일성 유지 동일성 유지권 등 저작권법에 의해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으며 저작권자가 사망 후에도 저작물을 자신의 것이라 주장할 권리는? 정답 저작인격권. 문제 팔백삼십삼 지방자치제가 실시되면서 대두된 그 지방의 댐, 쓰레기, 핵처리 장소 등을 거부하는 지역 이기주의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님비 현상. 문제 팔백삼십사 카피라이트 카피라이트의 독점적인 성격에 반대하여 생겨났으며 단순히 저작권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작권 제도 자체를 활용하여 창작물주로 소프트웨어, 정보, 지식을 자유롭게 공유, 수정, 배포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일종의 저작권 공유 운동 또는 사상을 말하는 것은? 정답 카피레프트 씨오피와이엘이에프티. 문제 팔백삼십오 입사지원서 작성 시 출신지와 가족관계 등을 기재하지 않는 채용 방식은? 정답 블라인드 채용. 문제 팔백삼십육 천팔백팔십육 년 스위스 베른에서 체결된 문학예술 저작물의 보호에 관한 최초의 국제조약은? 정답 베른 협약. 문제 팔백삼십칠 베른 협약의 삼 대 기본 원칙은 내국민 대우 원칙, 무방식주의 원칙, 최소 보호기간 원칙이 있다. 최소 보호기간 원칙 중 일반적인 최소 보호기간은 저작자 사망 후 몇 년간인가? 정답 사후 오십 년. 각국은 협약의 기준보다 더 길게 보호할 수 있지만 더 짧게 보호할 수는 없다. 문제 팔백삼십팔 과자를 먹듯 오백십오 분의 자투리 시간을 이용하여 가볍게 문화생활을 즐기고자 하는 욕구가 커지면서 생겨났으며 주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즐길 수 있으며 짧은 시간에 소비할 수 있는 문화 트렌드를 지칭하는 용어는? 정답 스낵컬처.
문제 팔백삼십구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나치 정권이 자행한 유대인 학살을 의미하는 말은? 정답 홀로코스트. 문제 팔백사십 세계 삼 대 운하는? 정답 수에즈 운하, 파나마 운하, 코린토스 운하. 문제 팔백사십일 다른 문화예술 등에 대한 무지로 인해 문화유적 및 공공시설을 파괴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은? 정답 반달리즘. 문제 팔백사십이 자신에게 맞는 특정 물질인 기질과 결합하여 반응을 일으키며 반응이 끝난 후에는 원래대로 돌아와 재사용된다. 특정 기질하고만 작용하는 기질 특이성을 가지며 생물체 내 화학 반응이 잘 일어나도록 촉매 역할을 하는 것은? 정답 효소. 문제 팔백사십삼 조선의 국가표준시계로 조선 세종 때 장영실이 물의 흐름을 이용하여 시간을 측정하고 정해진 시각이 되면 자동으로 종, 북, 징을 쳐서 시간을 알려주도록 설계된 물시계는? 정답 자격루. 문제 팔백사십사 차량 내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차량 주변 사람 및 사물을 파악하고 어떻게 대처할지를 결정하며 이를 보행자에게 알리는 시스템은? 정답 보행자 알림. 문제 팔백사십오 유럽의 사 대 축구리그는? 정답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스페인 라리가, 이탈리아 세리에어, 독일 분데스리가. 문제 팔백사십육 기존 전력망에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하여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극대화하는 차세대 전력망은? 정답 스마트 그리드. 문제 팔백사십칠 우리나라 최초의 사립박물관인 보화각을 설립한 인물은? 정답 전형필. 문제 팔백사십팔 에이아이와 같은 신기술을 잘 활용하고 소통하는 인간의 능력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호모 프롬프트. 문제 팔백사십구 개인이 가진 특유의 신체적 색상을 뜻하는 용어로 최근 패션 미용업계에서 자주 쓰이는 말은? 정답 퍼스널 컬러. 문제 팔백오십 디지털 영상에서 밝은 부분은 더 밝게 하고 어두운 부분은 더 어둡게 표현할 수 있는 기술은? 정답 에이치디알. 문제 팔백오십일 남극의 킹조지섬에 건설한 우리나라 최초의 남극 과학기지는 무엇인가? 정답 세종과학기지. 문제 팔백오십이 천구백팔십구 년 국제학회에서 미국의 환경과학자 아모리 로빈스에 의해 처음 사용된 것으로 절약한 전기를 의미하며 시장에서도 거래가 가능한 상품을 의미하는 용어는? 정답 메가와트. 문제 팔백오십삼 액체 물질의 증기압이 외부의 압력과 비등해져 끓기 시작하는 온도를 뜻하며 물의 끓는 점을 다르게 이르는 말은? 정답 비등점. 문제 팔백오십사 멘델의 유전 법칙 세 가지는? 정답 우열의 법칙, 분리의 법칙, 독립의 법칙. 문제 팔백오십오 인터넷 주소창에 사용하는 에이치티티피의 의미는 무엇인가? 정답 인터넷 데이터 통신 규약. 문제 팔백오십육 유조선, 기름 저장시설, 탱커 등에서 흘러나온 기름이 퍼지는 것을 막고 제거할 목적으로 일정 수역에 설치한 저지선은 정답 오일 펜스. 문제 팔백오십칠 조종사 없이 무선 전파의 유도에 의해서 비행 및 조종이 가능한 비행기나 헬리콥터 모양의 군사용 무인 항공기를 총칭한다. 카메라, 센서, 통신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십오 지부터 천이백 킬로그램까지 무게와 크기도 다양한 이것은 정답 드론. 문제 팔백오십팔 도시의 항공에서 사람과 화물이 오가는 교통운행 서비스를 운영하는 것으로 드론 등 소형 수직 이착륙기가 발전하면서 가시화되고 있으며 도심형 항공교통체계를 의미하는 용어의 약자는 정답 유에이엠유알비에이엔 Air Mobility. 문제 팔백오십구 거란의 침입 때 제작했던 초조대장경이 몽골 침입 때 소실되자 이를 다시 새긴 것으로서 몽골의 침입 당시 강화도로 천도한 고려 정부가 부처의 힘으로 몽골군을 물리치고자 고려 고종 천이백삼십육 년부터 천이백오십일 년까지 십육 년에 걸쳐 제작하였으며 경상남도 합천 해인사 장경판전에 보관되어 있다. 이천칠 년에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된 것은 정답 팔만 대장경. 문제 팔백육십 전류와 자기장 전류가 흐르는 도선에는 자기장이 형성되는데 이처럼 전류의 방향과 자기장의 방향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법칙은 정답 앙페르의 법칙. 문제 팔백육십일 천삼백칠십칠 년 청주 흥덕사에서 간행한 세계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인쇄본은 정답 직지심체요절. 문제 팔백육십이 전하를 가진 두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두 전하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법칙은 정답 쿨롱의 법칙. 문제 팔백육십삼 일반적으로 엘비오라고 불리며 차입이나 채권 발행을 통해 조달한 자금으로 기업을 인수한 후 기업 가치를 높인 뒤 되팔아 수익을 챙기는 투자 펀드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바이아웃 펀드. 문제 팔백육십사 전류의 세기는 두 점 사이의 전위차에 비례하고 전기저항에 반비례한다는 법칙은 정답 옴의 법칙. 문제 팔백육십오 적대적 엠앤드오 그룹이 자사 주식 매수를 준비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취할 수 있는 경영권 방어 행위는 정답 황금낙하산, 백기사, poison pill. 문제 팔백육십육 유도기 전력과 유도전류는 자기장의 변화를 상쇄하려는 방향으로 발생한다는 전자기 법칙은 정답 렌츠의 법칙. 문제 팔백육십칠 집을 소유했으나 소득이 부족한 노년층에게 집을 담보로 연금을 보장하는 제도는 정답 역모기지론. 문제 팔백육십팔 근로자의 근로의욕과 태도를 조사하는 것을 뜻하는 경영용어는 정답 moral survey.
문제 팔백육십구 스마트폰, 개인정보 단말기, 기타 이동 전화 등을 이용한 은행 업무, 지불 업무, 티켓 업무와 같은 서비스를 하는 비즈니스 모델은 정답 엠커머스. 문제 팔백칠십 직원 개개인의 능력과 기술을 조사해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을 skills inventory skills inventory라고 한다. 기업이 인재를 영입하기 위해 스톡 옵션을 무상으로 부여하는 것은 정답 stock grant stock grant. 문제 팔백칠십일 무선 주파수를 이용하여 반도체 칩이 내장된 태그, 라벨, 카드 등의 데이터를 비접촉으로 읽어내는 근거리 통신 기술은 정답 알에프아이디. 문제 팔백칠십이 종래의 블루칼라와 달리 컴퓨터나 기계에 의해 노동이 전산화되어 블루칼라나 화이트칼라적 성격의 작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은 정답 그레이 칼라. 문제 팔백칠십삼 사용자가 컴퓨터와 정보 교환 시 키보드를 통한 명령어 작업이 아닌 그래픽을 통해 마우스 등을 이용하여 작업할 수 있는 환경은 정답 지유아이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 Graphical User Interface. 문제 팔백칠십사 경기 부양을 위한 다양한 정책에도 경제 주체가 반응하지 않는 경제 상황을 뜻하는 용어는 정답 좀비 경제. 문제 팔백칠십오 각각의 휴대폰끼리 또는 휴대폰과 피씨끼리 사진 등의 파일을 전송하는 무선 전송 기술을 말하는 것은 정답 블루투스. 문제 팔백칠십육 성장 가능성은 있으나 아직 성숙하지 못한 산업을 뜻하는 말은 정답 유치산업. 문제 팔백칠십칠 서버 과부하로 인한 트래픽을 감소시키고 대기 시간을 줄이는 기술은 정답 웹 caching. 문제 팔백칠십팔 영국의 베버리지 보고서에서 정의한 오 대 사회악은 정답 궁핍, 질병, 무지, 불결, 태만. 문제 팔백칠십구 인터넷 지하세계라고도 불리며 일반적인 방법으로 접속자나 서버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사이버상에서 범죄에 활용될 수 있으며 접속을 위해서는 특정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하는 웹을 가리키는 것은 정답 다크웹. 문제 팔백팔십 정부의 부당한 행정조치를 감시하고 조사하는 일종의 행정통제제도는 정답 옴부즈만 제도. 문제 팔백팔십일 뉴턴의 운동법칙 세 가지는 정답 운동일 법칙, 관성의 법칙, 운동이 법칙, 가속도의 법칙, 운동 삼 법칙, 작용 마이너스 반작용 법칙. 문제 팔백팔십이 재정이나 환경 또는 실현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고 인기에 따라 퍼주기식 정책을 펼치는 대중영합주의 정치를 뜻하는 말은 정답 포퓰리즘.
문제 팔백팔십삼 컴퓨터 관련 용어 중 주기적인 서비스 요청을 처리하기 위해 계속 실행되는 프로그램은? 정답 데몬. 문제 팔백팔십사 도시에 건축할 공간이 점점 줄어 초고층의 건물만 늘어나는 현상은? 정답 맨해튼니즘 엠에이엔에이치에이티티에이엔아이에스엠. 문제 팔백팔십오 실시간 데이터 처리가 가능하여 지연 시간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며 분산된 네트워크 환경에서 컴퓨팅 자원을 통해 데이터가 발생하는 현장에서 가까운 디바이스나 네트워크의 가장자리에서 데이터를 처리하고 관리하는 기술을 의미하는 용어는? 정답 엣지 컴퓨팅. 문제 팔백팔십육 전쟁 발발 가능성에 따라 십오 단계로 나누어진다. 숫자가 낮은 단계일수록 전쟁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이며 우리나라는 평상시에 사 단계 상태가 유지된다. 북한의 군사활동을 감시하는 대북 감시태세인 WORTCON Watch Condition의 분석에 따라 정규전에 대비해 전군에 내려지는 전투준비태세는? 정답 DEFCON DEFCON Defense Readiness Condition. 문제 팔백팔십칠 물리학의 양자론을 처음으로 블랙홀 블랙홀에 적용하여 주장한 물리학자는? 정답 호킹. 문제 팔백팔십팔 국제 외교관계상 외교사절을 파견할 때 사전에 상대국의 동의를 얻는 것을 아그레망이라고 한다. 호감 가지 않는 인물이라는 의미로 외교사절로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인물을 뜻하는 말은? 정답 페르소나 논 그라타. 문제 팔백팔십구 인터넷 사이트를 방문하는 사람들의 컴퓨터로부터 사용자 정보를 얻어내기 위해 사용되는 것으로 아이디와 비밀번호 등의 정보를 담은 임시 파일을 말하는 것은? 정답 쿠키 쿠키. 문제 팔백구십 사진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세대를 뜻하는 신조어는? 정답 포토프레스. 문제 팔백구십일 알츠하이머 치료제 레카네맙 성분의 레켐비는 뇌에 쌓이는 어떤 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가? 정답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 문제 팔백구십이 다양한 생물 자원을 활용해 생기는 이익을 공유하기 위한 지침을 담은 국제협약은? 정답 나고야 의정서. 문제 팔백구십삼 네트워크에서 도메인이나 호스트 이름을 숫자로 된 아이피 주소로 해석해주는 티씨피아이피. 네트워크 서비스의 명칭으로 알맞은 것은? 정답 디엔에스. 문제 팔백구십사 연예인 또는 선망하던 인물이 자살할 경우 그를 모방하여 자살을 시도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베르테르 효과. 문제 팔백구십오 파파게노는 모차르트 오페라 마술피리의 등장인물로 연인 파파게나와의 이루지 못한 사랑을 비관해 자살하려 하지만 요정들이 나타나 희망의 노래를 불러주자 자살의 유혹을 극복한다.
자살에 대한 보도를 금지하면 자살률이 낮아지는 현상은? 정답 파파게노 효과. 문제 팔백구십육 둘 혹은 그 이상의 네트워크를 연결해 한 통신망에 다른 통신망으로 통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치는? 정답 라우터 루터. 문제 팔백구십칠 환자들이 가짜약을 먹고 병세가 호전되는 증세를 보이곤 하는데 이처럼 자기 암시 효과가 실제 결과로 이어지는 현상을 나타내는 것은? 정답 플라시보 효과. 문제 팔백구십팔 사진이나 동영상 등의 디지털 콘텐츠의 저작권자나 판매자 정보를 삽입하여 원본의 출처 정보를 제공하는 기술은? 정답 디지털 워터마킹. 문제 팔백구십구 기소란 검사가 어떤 형사사건에 대해 법원에 심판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을 말한다. 범죄 혐의는 명백히 인정되나 피의자의 전과 기록, 피해 사실 정도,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 등을 고려하여 검사가 기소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은? 정답 기소유예. 문제 구백 유체의 열팽창으로 인한 밀도 변화에 의해 일어나는 물질의 순환운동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대류. 문제 구백일 이슬람력에서 구월에 해당하며 아랍어로 더운 달을 의미한다. 이슬람교에서는 이 절기를 대천사 가브리엘이 선지자 무함마드에게 코란을 가르친 달로 생각해 신성하게 여긴다. 이 기간에 이슬람교도들은 일출부터 일몰까지 의무적으로 금식하는 신성한 기간은 무엇인가? 정답 라마단. 문제 구백이 양자 컴퓨터에서 정보의 기본 단위로 사용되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 큐비트 큐비. 문제 구백삼 우리나라의 국보 일 호는 숭례문이다. 우리나라의 보물 일 호로 지정된 문화재는? 정답 흥인지문. 문제 구백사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작은 소립자는 무엇인가? 정답 쿼크. 문제 구백오 재시동이라는 의미로 영화 등 콘텐츠에서 기존 작품의 시리즈 연속성을 버리고 대신 새로운 이야기로 처음부터 다시 만드는 것은? 정답 리부트 리부트. 문제 구백육 영화 등 콘텐츠에서 기존의 작품을 부분적으로 수정하나 원작의 의도를 충실히 반영하여 다시 작품을 만드는 것은? 정답 리메이크 리메이크. 문제 구백칠 이천십구 년 일월 삼일 세계 최초로 달 뒷면에 착륙한 달 탐사선은? 정답 창어 사 호. 문제 구백팔 르네상스의 삼 대 화가는? 정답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산치오. 문제 구백구 뇌에서 보낸 신호를 컴퓨터로 전송하여 모니터에서 볼 수 있도록 한 기술은? 정답 비씨아이비아이엔 컴퓨터 인터페이스 기술. 문제 구백십 목관악기란 각각의 키에 음이 정해져 있는 방식의 악기이다. 과거에는 주로 목재로 만들었으나 현대에 와서 다른 재질로 만드는 경우가 많다. 목관악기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는가? 정답 리코더, 바순, 플루트, 색소폰, 오보에, 클라리넷. 문제 구백십일 금관악기란 피스톤이나 로터리 혹은 슬라이드 구조를 이루며 음을 조절하는 악기를 말한다.
금관악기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는가? 정답 트럼펫, 호른, 튜바, 유포니엄. 문제 구백십이 지구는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이며 지구 생물권은 단순히 주위 환경에 적응하기만 하는 소극적인 존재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지구의 물리화학적 환경을 변화시키는 능동적인 존재라고 영국의 과학자 제임스 러브록이 주장한 가설은? 정답 가이아 가설. 문제 구백십삼 중세 교회의 권위 몰락과 봉건사회의 붕괴를 배경으로 이탈리아에서 발원하여 전 유럽으로 퍼져나간 운동이며 종교에서 탈피하여 천사백십육 세기 옛 그리스 로마의 고전 문화를 부흥시키려 했던 문화사조는? 정답 르네상스. 문제 구백십사 일반적으로 프로판가스로 통칭되며 프로판이나 부탄 등 탄화수소 물질을 주성분으로 액화시킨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엘피지. 문제 구백십오 천연가스를 대량 수송 및 저장하기 위해 천연가스를 그 주성분인 메탄에 끓는 점 이하로 냉각하여 액화시킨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엘엔지. 문제 구백십육 이질적인 분야를 접목하여 창조적 혁신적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혁신 효과를 뜻하며 르네상스 시대의 이탈리아의 상업 중심지인 피렌체를 지배했던 가문의 이름을 딴 용어는? 정답 메디치. 문제 구백십칠 틈이 좁거나 장애물의 크기가 작을수록 잘 발생하며 빛이 파동성을 갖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은? 정답 회절. 문제 구백십팔 수컷 향유고래가 주식인 오징어를 섭취하고 창자에 남은 이물질이 쌓여 배설되어 생성되는 물질로 막 배설되면 악취가 심하나 바다에 오래 부유하면서 햇볕에 마르고 검게 변하여 악취가 사라지게 된다. 알코올로 녹여 고급 향수의 원료로 사용되는 물질은? 정답 용연향. 문제 구백십구 나침반이 남북 방향을 가리키는 것은 지구의 자기장 때문이다. 지구의 자기장의 삼요소는? 정답 수평자기력, 편각, 복각. 문제 구백이십 grid parity grid parity의 기준이 되는 발전 방식은 무엇인가? 정답 화력발전. 이상으로 코박사의 일반 상식 구강 강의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